핫한 부동산 정보를 한 번에 모델하우스다나와 채널의 허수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시장의 스테디셀러인 중대형 브랜드 대단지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의 선착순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해당 현장은 롯데건설이 경기도 시흥시에서 분양하는 첫 번째 롯데캐슬 브랜드 아파트인데요. 입주민을 생각한 입지 선정과 고급화 설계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환경 주거 문화 대상에서 종합 대상을 차지했으며 지상 사십구 층 초고층 랜드마크 단지로 지어져 지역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현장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는 경기 시흥시 은행동 일대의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최고 사십구 층까지 총 이천백삼십삼 가구로 조성되는 초고층 매머드급 대단지입니다. 일 블록에는 여덟 개 동 천이백삼십 가구, 이 블록에는 여섯 개 동 구백삼 가구가 들어설 예정인데요. 현재 수요자들의 금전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일 차 계약금 삼천만 원 정액제와 중도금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고 있고요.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은 일 년으로 실거주 의무가 없어 실거주와 투자 수요 모두 만족할 수 있겠습니다. 아울러 시화, 반월, 남동, 가산 디지털 산단과 가까운 직주 근접 프리미엄까지 갖추고 있어 가치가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제곱미터 단일 면적대로 A, B, C 총 세 개 타입으로 구성해 선택의 폭을 넓혔고요. 채광과 일조권을 강화하기 위해 전타입 남향 위주 배치와 판상형 포베이 설계 적용으로 탁 트인 개방감과 조망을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단지는 통 넓은 통경축과 인동거리를 최적으로 배치해 굉장히 쾌적하고요. 단지 곳곳에는 센트럴파크와 리조트 플라자, 롯데캐슬의 시그니처 정원인 그린바이 그루브 가든, 야외 운동 공간인 웰니스 가든, 아이들을 위한 키즈 가든과 플레이 가든 등 다양한 테마의 조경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 중에서도 일군 브랜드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은 비즈니스 라운지와 멀티 스포츠룸, 피트니스 클럽과 실내 골프 클럽, 게스트룸을 비롯해 쉽게 볼 수 없는 일 인 스튜디오까지 마련되는데요. 여기에 가구당 일 점 오 대의 넉넉한 지하 주차 공간을 제공하고 주차 유도 시스템을 통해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조명, 난방, 환기 제어가 가능한 스마트홈 아이오티 시스템이 구축될 예정으로 주거 만족도를 높일 전망입니다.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금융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늦기 전에 연락해주세요. 해당 단지가 들어서는 시흥 은계 신도시는 시흥에서도 서울과의 거리가 약 삼 킬로미터에 불과한 서울 최인접 지역으로 수도권 서남부 지역의 신흥 주거지역으로 떠오르고 있죠. 서울 외곽 순환도로 시흥 나들목과 제이 경인고속도로, 강남 순환고속도로 등 각종 도로망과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요.
게다가 정부가 시흥시 과림동, 금이동 및 광명시 광명동, 옥길동, 노온사동 등 일대에 광명 시흥신도시를 조성하겠다고 밝히며 경기 서남부권에서도 가장 미래가치가 높은 곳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서해선 대곡 소사선은 총 연장 십팔 점 삼 킬로미터로 고양 대곡과 능곡, 김포공항, 원종, 부천 종합운동장, 부천 소사 등 총 여섯 개 역을 운행하며 팔월에 일산역까지 네 개 역 육 점 팔 킬로미터가 추가로 연결됐습니다. 부천 종합운동장역을 통해 강남권과 연결되는 칠 호선으로도 환승할 수 있고 향후 개통할 수도권 급행열차 지티엑스 비 노선도 이용할 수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자녀가 있는 세대가 장기간 거주하기 좋은 최적의 환경을 갖추고 있는데요. 단지에서 단 삼 분 거리의 신일초등학교를 비롯해 유치원과 검바위 초등학교, 소래중학교와 소래고등학교를 도보권으로 통학할 수 있으며 인근에는 각종 학원가와 도서관, 원어도 칠드런스 뮤지엄이 위치해 있어 교육 여건이 우수합니다. 인프라 역시 뛰어난데요. 시흥시청과 보건소 등 관공서와 롯데마트 시흥점, 씨지브이, 메가박스, 부천 스타필드 시티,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을 비롯해 광명에 위치한 이케아, 코스트코, 롯데몰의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어 생활이 편리한 것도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단지 바로 앞에 조성 예정인 공원을 비롯해 소래산과 인천대 공원, 은계중앙공원, 소래습지 생태공원 등의 청정 자연을 가깝게 누릴 수 있어 만족도가 뛰어난 주거생활이 가능하겠죠? 현재 원하는 동호수를 선착순으로 계약 중에 있다고 합니다. 늦기 전에 꼭 연락하세요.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이랑 같이 입장해볼 타입은 팔십사 제곱미터 A 타입입니다. 짜잔! 제일 먼저 만나보실 곳은 바로 현관입니다. 현관에서부터 제일 눈에 먼저 들어오는 건 총 세 칸의 현관 신발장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신발장 전용 액세서리함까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길이가 긴 장우산까지 부족함 없이 수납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맞은편 공간 한번 봐주시게 되면 요렇게 일단 겉부분은 전신 거울로 마감 처리가 됐으니까 너무나도 편리할 것 같고요. 문 한번 열어보시면 현관 창고의 개념으로 사용해 보실 수 있는 팬트리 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골프백까지도 빈틈없이 들어간다라는 거, 여행용 캐리어도 거뜬할 것 같습니다. 이거 보이실까요? 우리 집안과 바깥 공간을 완벽하게 분리해 보실 수 있는 현관 슬라이딩 중문도 같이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일 먼저 보여드릴 공간은 공용 욕실입니다. 어린 자녀분들께서 많이들 체크해 보시는 욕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양쪽 측면에 손잡이까지 들어가 있을 뿐만 아니라 훨씬 더 편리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게끔 측면부에 전용 수납 공간까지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굉장히 특징적인 점은 요 세면대인데요. 아래쪽에 보시면 그냥 세면대는 요렇게 양쪽 측면부에 수납 공간 없잖아요, 여러분들. 여기는 그냥 기본적으로 수납이랑 일체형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는 세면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녀들 방으로 활용하기 딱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침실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널찍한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훨씬 쾌적하면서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반창 형식의 크기가 큰 창 들어가 있죠. 그리고 천장 부분에는 냉방 전용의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쾌적한 생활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침대 맞은편으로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침실 기본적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이 책가방이라든지 치마 같은 것들 빈틈없이 수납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붙박이장의 측면부 쪽으로 돌아서 와보시면 안쪽에 책이 깊숙하게 요렇게 들어갈 정도로 널찍한 수납 공간을 또 가지고 있다는 것도 굉장히 특징적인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두 번째 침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아까 저희 만나보셨던 것처럼 크기가 큰 창문 반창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 벽면 쪽에 봐주시게 되면요, 콘센트랑 조명 스위치로 보여지는 게 딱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아래쪽 보이시는 것처럼 음성 명령으로 간단하게 엘리야 불 켜. 아, 이렇게 내가 직접 손을 대지 않고도 간단하게 조명이나 콘센트 같은 것들 조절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주방 공간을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지금 제가 서 있는 다이닝 공간 쪽을 제일 먼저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일단 제 오른쪽 벽면 쪽을 봐주시게 되면 장식장 그리고 뒤편으로는 팬트리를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요 타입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라이프 스타일이나 취향에 맞춰서 선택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기본형으로 선택을 하셨다라고 하실 때는 지금 제가 서 있는 요 공간 있죠. 요 점선 라인을 따라서 팬트리가 훨씬 더 큰 사이즈로 들어갈 예정이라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안쪽 공간에 팬트리 룸이 별도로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랑도 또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미처 수납하지 못했었던 주방 용품들 넣어놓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육 인용 식탁이랑 의자가 들어와 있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고요. 위쪽 천장 한번 올려다 보시면 주방에 우물 천장 들어가 있는 거 요즘 트렌드입니다. 트렌드 그대로 맞춰서 따라갔고요. 거기다가 주방 전용 시스템 에어컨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 저를 따라서 뒤쪽으로 쭉 들어와 주시면 여긴 냉장고 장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기는 자, 냉장고, 김치 냉장고 다 들어가 있죠. 확인하셨죠? 천장 부분 수납 공간 요것도 다른 데는 똑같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요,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시는 키 큰 장이 양쪽으로 두 개씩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약간 미니 팬트리 같은 느낌으로 사용 가능하신 게 뭐냐면 일반적인 서랍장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나머지 반쪽은 이렇게 인출식으로 꺼내서 사용해 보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다라는 거. 이 주방은 십일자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른쪽 보여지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일랜드 만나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요 아일랜드 주방 상판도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뒤쪽 라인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설거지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요거 굉장히 와이드한 형태로 잘 빠져 있다라는 거. 요 컨디션 같이 한번 체크해 주시고, 자, 여긴 포베이 판상형 구조기 때문에 맞통풍이 가능하잖아요. 요 싱크볼 바로 앞쪽에 보시면 주방 환기창이 요즘 요런 식으로 진짜 잘 나오고 있더라고요. 요렇게 환기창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체크해 드리면서 기본으로 요렇게 전자식 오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위쪽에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쿡탑입니다. 지금 요렇게 이 컨디션 그대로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나 이거 원해요 라고 선택만 해주시면 되는 거고, 기본적으로 삼 구 가스 쿡탑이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여기 위쪽에 렌지 후드 요런 것들 다 기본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눈여겨봐 주시고, 안쪽으로 저를 따라서 쭉 들어와 주시면 다용도실입니다. 요렇게 세탁기 건조기 들어가고 있고요. 간단하게 컨디션 조절해 보실 수 있게끔 환기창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 같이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이곳은 바로 에어컨 실외기실이자 하향식 피난구가 설치가 되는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쯤 되면 어떤 분들 생각하실 거예요. 어, 보통 에어컨 실외기실이랑 하향식 피난구 요거는 안방 발코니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 많이들 하실 텐데, 저도 지금 그렇기 때문에 안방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을지 너무나도 궁금하고 기대됩니다. 저희 그럼 바로 한번 안방으로 이동을 한번 해볼까요? 짠! 여러분, 여기가 바로 안방입니다. 여기는 발코니가 없는 구조입니다. 찐 확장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창문이 바로 붙어 있어요. 환기, 뭐 통풍, 채광 훨씬 훨씬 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요게요, 안방 붙박이 장이거든요. 센스 있게 수납 공간으로 다 채워드렸다라는 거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안쪽에 있는 공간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안방 화장대입니다. 요거 기본적인 옵션으로 선택을 해보실 수가 있, 있는 거고요. 거울 아래쪽에 손잡이가 있어요. 손잡이 같은 거 잡아서 열어주시면 안쪽에 지금 보여지는 것처럼 빌트인 수납 공간 추가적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죠. 이 욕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호텔식처럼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 공간 진짜 넓네요. 수납 공간, 거기다가 이 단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샤워 수전이 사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한 부분에서도 굉장히 큰 신경을 썼구나라는 걸 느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래쪽 한번 봐주시게 되면 전자식 비데 깔끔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이루어져 있는 지금 이 공간 바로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걸어 다니시면서 옷 이거 픽하고 이거 픽하고 이런 느낌으로 같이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요. 역시나 드레스룸 환기 진짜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환기창 들어가 있고 여기 벽면에 아주 센스 있게 전신 거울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요것까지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공간은 바로 널찍한 거실입니다. 우물 천장 형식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최종 층고가 이제 이 점 사 미터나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드 양쪽 부분에 직간접 조명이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운데 메인 부분에 별도의 조명이 없더라도 굉장히 화사하고 밝아요. 일상생활 하실 때 전혀 무리가 없을 정도다라는 거, 요거 한번 컨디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홈 네트워크 시스템 사용해 볼 수 있는 월 패드 어마어마합니다. 무려 십삼 인치예요, 여러분들. 일반적인 자동차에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컨부터 뭐 일괄 스위치, 가스 밸브 전부 다 간단하게 애플리케이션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시흥에 들어서는 첫 번째 롯데캐슬 대단지입니다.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세한 상담과 문의 그리고 홍보관 방문 예약은 대표 전화를 통해 가능한데요. 일오육육에 오삼사일, 일오육육에 오삼사일 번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유튜브 고정 댓글란에 링크된 홈페이지 주소를 통해서도 문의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허수희였습니다.